지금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 사우디 리야드 WDS 현장입니다. 칠십육 개국에서 칠백칠십여 개 업체가 모였습니다. 한화그룹은 육백칠십칠 제곱미터 역대 최대 규모 부스를 차렸죠. 사우디 국방장관 칼리드 빈 살만이 한국 부스 앞에 오래 머물렀다는 사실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사우디가 지금 한국을 필요로 하는지 그 이유입니다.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사우디는 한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압박하기 위해서죠. 비전 이천삼십이라는 국가 전략을 보십시오. 이천삼십 년까지 국방 지출의 오십 퍼센트를 현지화하겠다라는 목표입니다. 미국 무기를 사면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완제품만 팔기 때문이죠. 한국은 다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사우디 투자부와 현지 공급망 구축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열두 개 한국 기업이 함께 들어갑니다. 그런데 잠깐, 프랑스는 어디 갔을까요? 라팔 전투기로 중동을 휩쓸던 그 프랑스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현장에서 들려오는 숫자를 보십시오. 라팔의 시간당 유지비는 일만 육천오백 달러입니다. 인도가 라팔 삼십육 대를 샀습니다. 순수 기체값은 삼십팔억 달러였죠. 그런데 전체 프로그램 비용은 구십억 달러였습니다. 이 점 사 배입니다. 인프라 건설 이십억, 무장 구매 십이억, 커스텀 업그레이드 이십억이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프랑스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마크롱 대통령이 사우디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라팔 백 대 구매를 협상했죠. 금융지원 팔십오 퍼센트까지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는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프랑스제 무기의 총 수명주기 비용이 구매가의 세 배라는 게 이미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독일은 더 심각합니다. 레오파르트 투 전차를 보십시오. 냉전 시절에는 연간 삼백 대를 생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신규 생산 능력은 연간 오십 대입니다. 육분의 일로 줄었죠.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수출 규제입니다. 독일은 인권 문제로 중동 무기 수출에 제동을 겁니다. 케이투 흑표가 독일제 변속기를 쓰는데 중동 수출할 때 독일 정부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사우디 입장에선 불안한 파트너죠. 독일 변속기 단가가 최근 일 년 사이 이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반면 한국 국산 변속기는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에 그쳤죠. 총 수명주기 비용은 독일 변속기가 국산보다 세 배 이 비쌉니다. 폴란드가 케이투를 대량 구매하면서 독일 정부의 변속기 수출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독일은 승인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어, 독일은 예멘 내전 당사국에 무기를 판 전력이 있어서 국제적 비난을 받았죠. 이제는 더욱 까다로워졌습니다. 중국은 어떨까요? 가격으로 승부합니다. 차이훙 사오 무인기는 미국 프레데터와 성능이 비슷한데 가격은 사분의 일입니다. 이라크, 파키스탄, 유에이이 모두 중국산 무인기를 씁니다. 최근 파키스탄 인도 분쟁에서 중국제 제이 텐 전투기가 프랑스제 라팔을 격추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중국산 무기의 성능이 검증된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신뢰도입니다. 중국은 러시아제 첨단 무기를 도입하면서 협정을 무시하고 무단으로 뜯어봤습니다. 불법 복제해서 쓰다가 러시아에 들켰죠.
현재 러시아는 중국에 첨단 무기를 거의 팔지 않습니다. 중동 국가들도 이 사실을 압니다. 중국산 무기를 사면 기술 유출 리스크가 있다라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실전 데이터 부족입니다. 중국 무기는 대규모 실전 경험이 없습니다. 파키스탄 인도 분쟁 정도가 전부죠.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 무기는 남북 대치 상황에서 수십 년간 고강도 훈련을 거쳤습니다. 키리졸브, 독수리, 을지 프리덤 실드 등 한미 연합 훈련을 통해 미국과 공조 가능한 수준임이 검증됐습니다. 서방 무기체계와 호환됩니다. 실전 배치 전에 이미 극한 상황을 가정한 테스트를 마쳤다는 뜻이죠. 현장에서 들려오는 평가는 명확합니다. 한국 무기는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을 짚어야 합니다. 지금 한국 기업들이 노리는 건 무기를 파는 게 아닙니다. 방산판 SaaS 모델입니다. 넷플릭스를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가입하면은 매달 돈을 냅니다. 콘텐츠를 보든 안 보든 상관없이 구독료가 나갑니다. 자, 한국 방산이 지금 사우디에 제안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하나 팔면 끝인가요? 아닙니다. 에스티엑스 엔진이 공급한 천 마력급 디젤 엔진을 보십시오. 사막 지형에 최적화됐습니다. 삼십 년 동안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 부품 하나 갈 때마다 돈이 나갑니다. 오일 필터, 공기 필터, 냉각수, 벨트, 베어링, 이 모든 게 한국산입니다. 자, 마진율이 어떻게 될까요? 자, 기업 실적 발표 자료를 뜯어보면 나옵니다. 자, 부품 하나당 순이익률은 완제품보다 이, 삼 배 높습니다. 청웅 조모 사우디 수출액이 삼십삼억 달러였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삼십 년간 후속 MRO 계약까지 합치면 백억 달러를 넘습니다. 복리 효과가 작동합니다. 일 년 차에 부품 교체비가 일억 달러라면 십 년째는 오억 달러, 이십 년째는 십억 달러로 늘어납니다. 노후화될수록 정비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구독 경제의 무서운 점입니다. 사우디 사막 한복판, 리야드에서 남쪽으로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기술자 오십여 명이 사우디 청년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정비 교육 현장입니다. 한국인 교관 이씨는 삼십오 세, 현대로템에서 십오 년간 케이 나인을 다뤘습니다. 그가 가르치는 사우디 청년 압둘라는 이십사 세입니다. 압둘라는 한국식 정비 매뉴얼을 암기합니다. 한국어로 된 부품명까지 익힙니다. 압둘라는 이제 한국 시스템 없이는 일할 수 없습니다. 십 년 후 사우디군이 프랑스나 독일 무기로 전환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압둘라를 비롯한 수백 명의 사우디 정비 인력을 전부 재교육해야 합니다. 매뉴얼을 새로 배워야 합니다. 시스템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전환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인적 lock-in입니다. 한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LIG넥스원이 사우디 사미, 군수산업청 가미와 논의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현지 MRO 협력체계 구축입니다. 사우디 땅에 한국 기업들이 들어가서 공장을 짓고 정비센터를 차리고 교육시설을 만드는 겁니다. 사우디는 자체 방산 산업을 키우고 한국은 삼십 년 계약을 따냅니다. 이게 바로 윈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에너지 방산 스왑입니다. 한국은 원유를 수입해야 합니다. 사우디 아람코는 한국 에스오일의 대주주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현대오일뱅크 지분 십칠 퍼센트를 샀죠. 사우디가 한국에 원유를 공급하고 한국은 사우디에 무기를 공급합니다. 현금 거래가 아니라 실물 교환입니다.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사우디의 의도가 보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에너지 안보를 확보하는 겁니다. 사우디가 한국에 원유 공급을 끊을 수 없는 이유가 생깁니다. 한국 방산 기업이 사우디 국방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이죠. 상호 의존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단순히 무기를 사고파는 관계가 아닙니다. 에너지와 안보를 맞바꾸는 국가 간 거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야 할 게 있습니다. 왜 한국만 납기가 빠를까요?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선택한 이유를 아십니까? 독일 레오파르트는 납기가 오 년이었습니다. 한국 케이투는 이 년이었습니다. 절반 이하입니다. 비결이 뭘까요? 중소기업 부품 생태계입니다. 한국에는 삼백여 개의 방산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대기업이 완제품을 만들고 중소기업이 부품을 납품합니다. 이 시스템이 살아 숨쉽니다. 경남 창원의 한 중소기업을 보십시오. 직원 오십 명짜리 회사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변속기 부품을 만듭니다. 이 회사는 삼십 년간 이 부품만 만들어 왔습니다. 뿌리 기술입니다. 대를 이어가며 축적된 노하우죠. 독일은 이런 중소기업이 사라졌습니다. 대기업이 모든 걸 직접 만들려다 보니 속도가 느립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대기업이 주문하면 중소기업이 즉시 납품합니다. 현대로템은 내년까지 케이투 전차 생산 능력을 두 배로 확대하는 중입니다. 공정 자동화에 공격적으로 투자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규모 증설과 자동화 덕분에 납기를 지킬 수 있는 여력을 확보했죠. 이게 바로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한국의 경쟁력입니다. 프랑스와 독일은 생산 능력이 줄었습니다. 한국은 늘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차이입니다. 이번 더블유디에스에서 한화가 공개한 엘피지더블유를 보셨나요? 배회형 정밀 유도무기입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표적을 정찰하고 식별하고 타격합니다. 여기서 무서운 건 알고리즘입니다. 표적 선별 알고리즘이 핵심이죠. 민간인과 군인을 구분합니다. 차량과 탱크를 구분합니다. 오판하면 국제법 위반입니다. 전쟁 범죄로 몰립니다. 한화가 개발한 에이아이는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현대로템의 에이치알 셰르파를 보십시오. 자, 수소 무인 차량입니다. 왜 수소일까요? 사막 전장에서 스텔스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디젤 엔진은 소음이 큽니다. 열 추적에 걸립니다. 자, 적외선 카메라에 바로 잡히죠. 하지만 수소 연료 전지는 다릅니다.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배출되는 건 물뿐입니다. 열 시그니처가 낮습니다. 밤에 적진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현지 MRO 패키지 전략을 보십시오. 육천 톤급 수출형 호위함 에이치디에프 육천을 전시했습니다. 중요한 건 함정만 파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최대 조선소인 아이엠아이를 활용한 현지 건조 전략입니다. 사우디 땅에서 만들고 사우디 노동자를 고용하고 사우디 산업을 키웁니다. 함정 한 척이 아니라 조선 생태계를 통째로 수출하는 겁니다. 플랫폼 오에스 선점입니다. 삼성이 스마트폰 시장에서 안드로이드 오에스로 승부한 것처럼 한국 방산은 사우디의 국방 운영 체제를 장악하려는 겁니다. 한번 한국식 통합대공망 체계를 깔아놓으면 모든 후속 장비는 한국 규격에 맞춰야 합니다. 프랑스 무기를 사와도 한국 시스템과 호환되어야 합니다. 누가 표준을 잡느냐의 싸움입니다. 지금 리야드에서 벌어지는 건 향후 삼십 년 중동 방산 시장의 룰을 정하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미국은 가만히만 있을까요? 워싱턴 디씨의 K-스트리트를 아십니까? 미국 방산 로비스트들의 봉어지입니다. 록히드 마틴, 알티엑스, 노스럽 그루먼. 이들은 연간 수억 달러를 로비에 씁니다. 의회 의원 한 명당 평균 다섯 명의 로비스트가 붙습니다. 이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한국 무기 수출을 막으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가 한국 무기를 대량 구매하자 미국 방산업체들이 즉시 움직였습니다. 의회에 보고서를 제출했죠. 네, 폴란드는 나토 동맹국이다. 한국 무기를 사면 미국 무기 체계와 호환이 안 된 동맹 전력에 구멍이 생긴다는 논리였습니다. 의회 국방위원회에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밀어붙였습니다. 왜냐하면 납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미국은 오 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이 년이었습니다. 사우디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방산업체들은 지금 사우디 왕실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국 무기를 사면 미국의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없다. 전쟁이 나면 부품 공급이 끊긴다는 식의 메시지를 흘립니다. 하지만 사우디는 이미 압니다. 미국은 인권 문제로 중동 무기 수출에 제동을 걸 수 있다는 걸 말이죠. 한국은 그런 제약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이 틈새를 파고드는 지점입니다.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어, 시장 참여자들이 공통으로 주목하는 지표를 보십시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HD현대중공업의 수주잔고입니다. 이 숫자들은 향후 삼 년치 매출을 보장합니다. 실적 발표 자료를 보면 나옵니다. 변동성이 아니라 확정성입니다. MRO 구독 경제, lock-in 효과, 플랫폼, OS 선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냉정해져야 합니다. 프랑스는 정부 차원에서 밀어줍니다. 마크롱이 직접 세일즈에 나섭니다. 금융 지원도 팔십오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중국은 가격으로 승부합니다. 우리는 뭘로 이길까요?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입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프랑스, 중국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지도 함께 봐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좋기만 한 걸까요? 하지만 K방산의 이 독주를 막을 유일한 리스크가 따로 있습니다. 미국 로비의 방역도 아니고 프랑스의 금융 지원도 아니고 중국의 저가 공세도 아닙니다. 바로 생산 병목입니다. 지금 한국 방산 기업들이 받은 주문을 다 소화하려면 공장을 몇 배로 늘려야 합니다. 현대로템, 한화, LIG넥스원 모두 같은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주문은 쌓이는데 만들어낼 속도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협력사 생태계도 한계에 부딪히고 있죠. 부품 납기가 밀리면 완제품 인도도 지연됩니다. 계약 위약금 리스크가 불거지는 겁니다. 프랑스 다쏘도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라팔 주문이 너무 많아서 생산 속도를 높이기 어렵다는 보도가 나왔죠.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 방산의 생산 역량 확충 전략과 미국 로비의 구체적 방해 공작, 그리고 중소기업 생태계의 위기를 더 깊이 다루겠습니다. 지금 리야드에서 벌어지는 이 드라마의 이막이 곧 시작됩니다.